제주도 여행을 하면서 2박 동안 머물렀던 히든클리프 호텔을 소개해봅니다. 5성급 호텔로 고급스러웠고 직원분들도 굉장히 친절하셨습니다. 로비도 넓고 깨끗했습니다. 객실 키를 받아서 들어가 봅니다. 저녁 9시쯤 도착해서 체크인을 했는데 부모님과 함께 갔기 때문에 이렇게 더블 베드와 싱글 베드가 있는 방으로 선택했습니다. 객실 내부도 우드톤으로 따뜻한 느낌이 들었고 깔끔한 느낌입니다. 화장실도 이렇게 욕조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메니티는 록시땅 제품으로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서 만족스러웠고 향도 레몬 버베나 향이라서 상큼하고 좋았습니다. 칫솔과 치약은 준비되어 있지 않았는데 개인적으로 챙겨와서 사용했습니다. 호텔에서 구매도 가능했습니다. 밤에 도착했기 때문에 cliff view는 볼 수 없었지만 아침에 일어나서 새소리를 들으면서 힐링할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밤에는 full moon night가 진행되고 있는데 신나는 음악을 들으면서 몸을 맡겨볼 수 있는 시간입니다. 호텔 로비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입니다. 호텔 조식은 정말 다양하고 맛있는 음식들이 많았습니다. 특히 개인적으로 연어도 정말 맛있었고 과일도 다양했습니다. 시리얼 종류도 정말 많았었고 한식으로도 먹을 수 있었고 양식으로도 먹을 수 있었습니다. 조식인데도 웬만한 뷔페보다도 훨씬 푸짐하고 고급스럽고 신선한 재료를 사용하는 곳입니다. 호텔을 이용하면서 조식은 꼭 한번 드셔보시길 추천합니다.
인피니티 풀은 정말 기대를 많이 했는데 기대 이상으로 좋았습니다. 사계절 온수풀로 운영되고 있어서 겨울에 방문해도 신나게 놀 수 있는 곳입니다. 호텔 카페에서 유자에이드도 먹어보고 저녁 시간에 풀문나이트 수영 시간은 정말 힐링 그 자체였습니다. DJ가 음악을 틀어주는데 정말 신나게 수영할 수 있었습니다. 젊은 사람들도 많았지만 저희 부모님도 정말 신나게 즐기시는 모습을 보니 뿌듯하고 기뻤습니다. 피트니스 센터도 있었고 록시땅 스파도 있었습니다. 산책할 수 있는 길도 있었고 7층에는 루프탑 바, 그리고 야외 정원에서 산책할 수도 있었습니다. 객실 내부에는 달바 스킨케어도 들어있었고 룸서비스 메뉴도 안내되어 있었습니다. 히든클리프에서의 2박이 정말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가고 싶은 곳입니다. 안녕.